자, 이제 봐봐. 효모의 산소호흡과 발효. 효모 발효 뭐였어? 알코올 발효지, 그치? 알코올 발효는 염두에 두고 시작을 해. 과정 가나에서 반응 1과 2가 일어난지 여부를 나타냈는데, 가는 피루브산이 기역으로, 나는 피루브산이 니은으로 되는 과정이야. 그러면은 저 중에 하나가 뭐라고 돼 있어? 아세트알데하이드와 acetyl-CoA를 순서 없이 나타낸 거래. 뭐 하나는 아세트알데하이드, 그럼 알코올 발효 과정. acetyl-CoA는 산소호흡 과정, 그치? 그 다음에 1과 2는 탈수소 반응과 탈탄산 반응을 순서 없이 나타냈대. 근데 생각을 해보자. 피루브산은 탄소 3몰짜리야. 아세트알데하이드도 탄소 2몰, acetyl-CoA도 탄소 2몰이니까 양쪽 모두 탄소 개수가 줄어들어. 그럼 탈탄산 반응은 가나 반응에서 모두 일어나야 되는 거야. 그럼 이건 X가 들어가서 탈탄산일 수 없지. 여기가 O가 되면서 탈탄산 반응을 읽어야 돼. 그럼 여기가 탈수소 반응이고, 탈수소 반응이라는 건 그 물질의 수소를 떼버리는 거야. 그럼 누가 가져가? NAD 플러스가 수소 받아서 NADH로 나가는 거지? 그럼 NADH가 생성되는 쪽이 acetyl-CoA 산소호흡할 때고, 아세트알데하이드 할 땐 그런 거 안 만들고 CO2만 나오는 거였어. 그럼 뭐니? 얘는 탈수소 반응 안 해. 아, 그러니까 뭐야? 여기가 아세트알데하이드 알코올 발효. 그럼 기역은 acetyl-CoA 산소 호흡. 그래서 이거 둘 다 반응해. 이렇게 가야 되겠지. 그래서 기역 동그라미 A는 O이다. 맞습니다. 니은 가에서, 가는 acetyl-CoA 만드는 거야. 반응 1은 미토콘드리아에서 일어난다. 산소호흡이니까 미토콘드리아에서 일어나야지. 자, 그 다음에 한 분자당 탄소수분의 수소수는, 자, 아세트알데하이드는 탄소수 2개일 때 수소수가 4개였어. 피루브산은 탄소수 3개일 때 수소수가 4개지. 그러니까 어떻게 돼? 얘가 더 커. 맞네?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얘는 기역, 니은, 디귿 3개 다 맞아. 되지?